LA가 지금 발칵 뒤집혔습니다. 미국 최고의 교통 전문가가 한국에서 가져온 단 한 장의 사진 때문에 도시 전체를 뒤집어 엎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는 한국에서 돌아오자마자 수십 년간 굳건하던 LA의 교통 시스템을 마치 뭐라도 씌인 듯이 전면 폐지해야 한다는 선언을 했다고 합니다. 놀라운 점은 정작 그가 주장하는 해결책이 수백만 달러의 첨단 기술이 아닌 눈 내리는 날 한국의 거리에서 찍은 단 한 장의 사진이었다는 사실인데요. 이 황당한 제안에 LA 교통국 직원들은 말도 안 된다며 모두 손사래를 치고 있지만 이런 와중에도 그는 자신의 주장을 전혀 굽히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대체 이 사진에는 어떤 장면이 찍혀 있길래 미국 최고의 교통 전문가가 이렇게까지 행동하는 건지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캘리포니아 교통국 LA 지역 책임 총괄 제이슨 월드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미국의 교통 시스템은 세계 최고입니다. 특히 제가 총괄하고 있는 LA의 교통 시스템은 수많은 나라에서 벤치마킹을 하러 올 정도죠. 갑자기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고요. 곧 아시게 될 겁니다. 모든 것이 순조로웠던 어느 날 아침, 갑자기 제 일상이 뒤틀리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화상통화를 하던 딸 이사벨라와 연락이 두절된 것입니다. 처음엔 시차 때문에 못 받는다고 생각했지만 이틀, 3일, 점점 불안감이 커져갔습니다. 한국에서 공부하고 있는 딸과는 매일 아침마다 짧게라도 통화를 했습니다. 제가 출근 준비할 때쯤이면 딸은 수업을 마치고 기숙사로 돌아가는 길이었죠. 그 시간에 맞춰 영상통화를 걸어오곤 했는데 갑자기 연락이 끊긴 거였습니다. 처음엔 바쁜가 보다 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에 합격했는데도 한국의 명문 대학교를 고집하더니 결국 자기 고집대로 한국으로 유학을 가버린 딸이니까요. 솔직히 전 아직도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세계 최고의 대학을 두고 왜 하필 한국으로 간 건지 받아들일 수 없었거든요. 그때 딸이 하버드 합격 통지서를 받았을 때 저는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딸이 한국 대학 진학을 결심했다고 했을 때의 충격은 아직도 잊을 수가 없네요. K-팝이니 K문화니 하는 것들이 요즘 유행이라지만 그래도 미국만한 나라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날 저녁 저희 부녀는 큰 싸움을 했습니다. 제가 보기엔 딸이 간다던 한국은 그저 아시아의 작은 나라일 뿐이었으니까요. 물론 삼성이나 현대 같은 큰 기업들이 있고 최근에는 문화적으로도 주목받고 있지만 그래도 미국과는 비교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딸은 달랐죠. 아빠, 난 거기서 행복할 것 같아요. 그게 더 중요하지 않나요? 라는 말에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결국 딸은 한국으로 떠났고 저는 그 뒤로 한국을 딸을 빼앗아간 나라로 여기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뭔가 달랐습니다. 평소에 이사벨라는 무슨 일이 있어도 연락을 했거든요. 저와 의견이 다를 때도 바쁠 때도 짧게라도 꼭 연락을 했던 아이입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어요.
이메일도 메시지도 아무런 답이 없었습니다. 밤새 뒤척이다 결국 아침 일찍 회사에 연락했습니다. 15년간 한 번도 쓰지 않았던 긴급 휴가를 신청한 거죠. 제임스 부사장은 제 휴가 신청을 받자마자 놀란 목소리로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저는 간단히 상황을 설명했고 다행히 그는 급히 휴가를 승인해 주었습니다. 비행기 표를 예매하고 짐을 꾸리는 동안에도 계속 불안했습니다. 한국은 안전한 나라라고들 하지만 세계 어디나 위험한 곳은 있는 법이니까요. 13시간의 비행 동안 저는 계속해서 최악의 상황들을 상상했습니다. 납치, 사고, 아니면 북한과 관련된 무슨 일? 머릿속이 복잡했지만 그래도 비행기가 이륙하고 나니 조금은 안도가 됐습니다. 이제 곧 딸을 만날 수 있다는 생각에서였겠죠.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휴대폰을 켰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어요. 딸에게서 전화가 걸려온 겁니다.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것 같았습니다. 아빠, 오늘 아침에 연락하려고 했는데 지금 어디세요? 주변 소리가 좀 이상한데요. 딸의 목소리는 평소와 다름없이 밝았습니다. 오히려 제 목소리가 떨렸죠. 알고 보니 이사벨라는 며칠 전 지하철에서 핸드폰을 잃어버렸다고 했습니다. 학교에 가는 길이었는데 정신없이 내리다가 핸드폰을 놓고 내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변 친구들이 이상하게도 당황하지 않더랍니다. 오히려 한국은 꼭 찾을 수 있을 거라며 안심을 시켰다고 해요. 처음엔 반신반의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는 지하철에서 핸드폰을 잃어버리면 다시 찾기가 거의 불가능하니까요. 하지만 친구들 말대로 지하철 분실물 센터에 신고를 해두었더니 정말로 찾을 수 있었답니다. 아빠, 왜 제가 핸드폰을 찾고 싶었냐면요. 할머니 영상이 전부 휴대폰에 있었거든요. 클라우드에 백업 안 된 사진과 영상이 너무 많았어요. 친구들이 핸드폰을 찾을 수 있다기에 새 폰을 사지 않고 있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찡했습니다. 작년에 돌아가신 어머니, 이사벨라는 할머니를 정말 따랐거든요. 그 마지막 영상들이 얼마나 소중했을지 이해가 됐습니다. 입국장으로 걸어가면서 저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제가 너무 심각하게 생각했나 싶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안도감이 밀려왔습니다. 그리고 조금은 궁금해졌습니다. 어떻게 분실한 휴대폰을 그렇게 쉽게 찾을 수 있었는지 말이에요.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택시를 타고 이사벨라 집 근처로 가니 이사벨라가 환하게 웃으며 달려왔습니다. 딸을 꼭 안아주면서도 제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한편으로는 딸이 무사한 것이 정말 다행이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렇게 급하게 휴가를 내고 온 것이 조금 부끄럽기도 했거든요. 아빠, 정말 미안해요. 핸드폰 찾으러 다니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근데 설마 그것 때문에 직접 오신 건 아니죠? 이사벨라의 말에 저는 그저 웃음으로 답했습니다. 제 걱정이 과했다는 걸 인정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딸은 제 마음을 읽은 듯했습니다. 아빠, 이왕 오신 거 저희 이틀 정도 같이 지내면서 제가 사는 곳 구경하실래요?
아빠가 교통 전문가시니까 더 재미있으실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하면 그냥 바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LA에는 산적한 업무가 기다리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딸의 제안을 거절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게다가 이상하게도 조금 궁금했어요. 딸이 하버드를 포기하고까지 선택한 이곳이 어떤 곳인지 말이에요. 이사벨라와는 계속해서 한국의 교통 시스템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지하철이 얼마나 정확하게 운행되는지, 버스 도착 시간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것까지 말이에요. 솔직히 반신반의했습니다. LA의 교통 시스템도 세계적이라고 자부하는데 과연 그것보다 나을 수 있을지 의심만 들더군요. 다음 날 아침, 이사벨라는 일찍부터 제게 찾아왔습니다. 겨울이라 아직 해도 뜨지 않은 이른 시간이었는데 딸은 이미 완벽하게 준비를 마친 상태였습니다. 가이드를 해준다는 딸의 말을 듣는 순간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딸과 마지막으로 데이트한 게 언젠지도 기억이 안 났거든요. 평소에 이사벨라는 아침잠이 많아서 이렇게 일찍 일어나는 걸 무척 싫어하는데 그런 아이가 이렇게 열심히 준비했다는 게 새삼 놀라웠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제가 곧 경험하게 될 한국의 교통 시스템은 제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을 만큼 충격적인 것이었으니까요. 호텔을 나서는 순간 차가운 겨울 공기가 얼굴을 때렸습니다. LA에선 경험하기 힘든 추위였죠. 두꺼운 패딩을 입고 있었지만 영하로 떨어진 기온에 온몸이 떨렸습니다. 지하철역으로 가면 따뜻해진다는 이사벨라의 말에 반신반의하며 지하철역으로 향했습니다. 플랫폼에 들어서자 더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었고 전광판에는 실시간으로 열차 도착 시간이 표시되고 있었거든요. 게다가 전광판에서는 지하철 모양으로 어느 역을 지나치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보여줬죠. 앱을 보고 있던 이사벨라가 30초 후에 지하철이 온다 했는데 정확히 30초 후 열차가 플랫폼에 진입하더군요. 저는 시계를 확인했죠. 도착 예정 시간과 실제 도착 시간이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LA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정확성이었습니다. 열차에 탔을 때도 아직 바깥의 추운 느낌이 사라지지 않은 것 같다고 이사벨라에게 얘기하자 갑자기 앱을 만지작거리기 시작하더군요. 몇 분 뒤에 바로 지하철이 더 따뜻해지는 걸 느낄 수 있었는데 저는 단순히 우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알았던 이사벨라는 한국의 지하철 앱으로는 온도 조절 요청을 보내면 현재 내가 있는 열차를 인식해서 바로 온도를 조절해준다고 얘기하더군요. 달리고 있는 열차인데 내가 있는 위치를 감지해서 그 차량의 온도까지 조절할 수 있다니 LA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이사벨라는 자리가 낮아 저의 어깨를 누르며 앉히기 시작하더군요. 딸의 의자를 뺏는 아빠가 되는 꼴이니 바로 일어나려고 했지만 의자에 엉덩이가 닿는 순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좌석에 앉아보니 의자까지 따뜻했거든요. 결국 저는 너무 더워서 패딩을 벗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이사벨라와 대화를 나누며 목적지로 향하던 중 한국인들이 매우 급하면서도 동시에 침착한 사람이라는 걸 깨닫게 되는 사건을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아빠, 저기 보세요. 그때 이사벨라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제가 돌아보니 한 남자가 젊은 여성을 향해 불쾌한 행동을 하고 있었죠. 순간 화가 치밀었지만 LA에서의 경험상 이런 상황에 개입하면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사벨라는 갑자기 휴대폰을 꺼내더니 무언가를 빠르게 조작하기 시작했죠. 저는 이 상황에서 뭐하고 있는 거냐고 물어봤지만 이사벨라는 제 말에 대답을 하지 않은 채 핸드폰만 만질 뿐이었어요. 다행히 얼마 지나지 않아 한 한국 남성이 불쾌한 행동을 하고 있는 남성에게 다가가 한 번에 그 남자의 팔을 잡고 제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걸 보고 저는 한시름 놓을 수 있었죠. 다음 역에 도착했을 때였습니다. 이상하게도 열차가 멈췄는데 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안내방송이 나왔고 모든 승객들이 가만히 서 있었죠. 저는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LA였다면 이미 항의가 빗발쳤을 텐데 이상하게도 모두가 질서정연하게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빨리빨리로 유명한 한국인들이 이렇게 침착하게 기다린다니 두 눈으로 보면서도 믿을 수가 없었죠. 더구나 출근 시간이었는데 말이죠. 그렇게 몇 분이 지났을까 문이 스르르 열렸고 역무원들이 신속하게 들어와 그 남자를 체포했습니다. 놀랍게도 그 순간에도 아무도 소란을 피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승객들이 자발적으로 길을 열어주면서 얼른 남자를 잡아가라며 마치 모세의 기적처럼 통로가 만들어졌죠. 그제야 알게 된 사실인데 알고 보니 이사벨라가 지하철 앱으로 신고를 했고 그래서 이렇게 신속한 대응이 가능했던 거라고 하더군요. 이사벨라는 멋쩍게 웃으면서 아마 다른 한국인들은 자기보다 더 빠르게 이미 신고를 했을 거라면서 역시 한국은 빠른 나라라서 그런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빨리 처리돼서 좋다고 하더라고요. 역무원들에게 끌려가면서 중국어로 고함을 지르는 남자의 모습을 보며 저와 이사벨라는 마주보면서 저 사람이 한국인이 아니었다는 사실에 대해 공감하고 있었습니다. 이사벨라는 가끔 저런 중국인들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게 너무 안타깝다고 말하더군요. 이 일을 겪으면서 저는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한국인들은 급한 성격으로 유명하지만 정작 중요한 순간에는 놀라울 정도로 침착하고 단합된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들의 빨리빨리 문화는 일의 효율성을 위한 것이지 결코 무질서나 혼란을 의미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지하철에서의 경험은 제 생각을 크게 뒤흔들었지만 돌이켜보면 이건 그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앞으로 마주할 일들이야말로 제 가치관을 송두리째 뒤바꿔 놓을 것이라는 사실을 그땐 전혀 알지 못했죠. 아빠, 저기 보세요.
이사벨라가 가리킨 곳에는 대형 전광판이 있었습니다. 실시간으로 날씨 정보와 도로 상황을 보여주고 있었죠. 특히 눈에 띈 것은 제설 작업 현황이었습니다. 폭설 예보가 있다며 이미 제설 차량들이 대기하고 있다는 안내였습니다. 한국은 겨울철 제설 작업이 정말 체계적이에요. 눈이 와도 도로가 거의 막히지 않는다니까요. 저는 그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LA에서도 폭설 대비는 늘 큰 과제였거든요. 과연 한국이라는 나라가 미국보다 더 해결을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한 생각을 떨칠 수 없었죠. 그 답을 생각보다 이렇게 빨리 확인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바로 다음 날 캘리포니아로 돌아간 후에 말이죠. LA로 돌아온 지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아 저희 지역은 34년 만에 최악의 폭설을 맞이했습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죠. LA에도 나름의 제설 시스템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첫날부터 모든 것이 통제불능이었습니다. 제설 차량들은 도로에 나와 있었지만 체계적인 대응은커녕 오히려 혼란만 가중시켰죠. 한 구역은 세 대의 제설 차량이 중복 작업을 하는데 다른 구역은 아예 방치된 곳도 있었습니다. 교통통제실에서는 비상경고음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실시간으로 들어오는 사고 신고가 처리 속도를 넘어섰고 제설 작업 현황은 제대로 파악조차 되지 않았죠. 심지어 제설 차량 간의 통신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작업 구역이 계속 겹치고 있었습니다. 출근 시간이 되자 상황은 더욱 악화됐습니다. 주요 간선도로가 통제되면서 우회도로로 차량이 몰렸고 그마저도 제설이 제대로 되지 않아 사실상 모든 도로가 마비됐습니다. 도로 위에 갇힌 차량들이 늘어나면서 구조 요청도 폭증했죠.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저희 팀의 무력함이었습니다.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은 있었지만 정작 필요한 순간에 제대로 된 정보를 제공하지 못했습니다. 제설 차량의 위치는 물론 어느 구간이 가장 위험한지조차 제대로 파악이 안 됐죠. 이런 상황이 이어지자 팀원들의 불만도 터져 나왔습니다. 누군가는 장비 부족을 지적했고 다른 이는 시스템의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제 머릿속에는 한국에서 봤던 실시간으로 정확하던 시스템밖에 생각나질 않았죠. 셋째 날 상황은 최악으로 치달았습니다. 시청에서는 계속해서 항의 전화가 빗발쳤고 언론에서는 저희 부서의 무능함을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 출퇴근길에 4시간씩 갇혀있는 시민들의 분노는 이해할 만했죠. 회의실에서 대책회의가 열렸지만 현실적인 해결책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눈이 그치기만을 기다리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 보였죠. 회의를 마치고 한숨밖에 나오지 않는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고민하던 그때 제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한국에 있는 이사벨라였습니다. 딸의 영상통화 화면 너머로 서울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거의 같은 양의 눈이 내리고 있었지만 도로는 깨끗했고 차들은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있었죠. 그리고 그 순간 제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딱 하고 맞아떨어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긴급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팀원들 앞에서 밤새 조사한 한국의 교통 시스템과 제설 시스템을 설명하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모두가 의심스러운 눈초리였습니다. 특히 저희 팀의 베테랑인 마이크가 가장 크게 반발했습니다. 그는 아시아의 작은 나라가 미국보다 나을 리 없다며 제 제안을 일축했죠. 하지만 제가 준비한 자료들은 반박하는 이들의 입을 단번에 막기에 아주 적절했습니다. 한국에서 찍어온 영상들, 실제 운영 데이터, 그리고 실시간으로 전송받은 서울의 제설 현황까지 말이에요. 특히 결정적이었던 건 서울과 LA의 제설 비용 비교였습니다. 같은 규모의 폭설에 대해 서울은 LA의 3분의 1 수준의 비용으로 더 효율적인 대응을 하고 있었죠. 회의실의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수석 엔지니어인 톰이 먼저 관심을 보였고 예산 담당자인 사라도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에 대한 설명에서는 모두가 집중했죠. 하지만 여전히 의구심을 품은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시스템 도입 비용, 직원 교육, 문화적 차이 등 산적한 문제들이 제기됐습니다. 게다가 미국과 한국의 도시 구조가 다르다는 지적도 있었죠. 이때 예상치 못한 지원군이 나타났습니다. 저희 팀의 신입 엔지니어 제니퍼였죠. 그녀는 학창시절 교환학생으로 한국에서 6개월을 보낸 경험이 있었고 제가 설명한 시스템을 직접 경험했다고 했습니다. 그녀의 증언은 제가 보여준 데이터보다 더 설득력이 있었고 팀원들의 시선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틀간의 마라톤 회의가 이어졌습니다. 밤을 새워가며 세부 사항을 검토했고 시스템 도입에 따른 비용과 효과를 꼼꼼히 분석했습니다. 마침내 팀의 승인을 받아냈고 이제 남은 건 서울교통공사 측의 허락을 받는 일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정작 큰 산은 따로 있었죠. 수십 년간 이어온 시스템을 바꾸는 일은 단순히 새로운 장비를 들여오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었으니까요. 저희는 이제 한국을 직접 방문해 그들의 시스템을 자세히 배워야 했습니다. 서울 측 승인을 받은 후 저희 팀은 곧장 서울로 향했습니다. 이번에는 단순한 방문이 아닌 실제 시스템을 배우기 위한 공식 출장이었죠. 톰, 제니퍼, 그리고 처음에 가장 반대가 심했던 마이크까지 함께했습니다. 서울에서의 첫 미팅은 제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교통정보센터장님은 저희를 위해 완벽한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해 놓았더군요. 실시간 교통관제 시스템부터 시민 참여형 신고 시스템까지 모든 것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모습에 팀원들도 감탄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시민들의 참여도였습니다. 교통 문제나 제설 요청을 실시간으로 신고하고 있었고 그에 대한 조치 결과까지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이 이미 정착되어 있었죠. 마이크는 이런 시스템을 LA에 도입하면 시민들이 과도하게 민원을 제기할 거라며 우려했지만 실제로는 정반대라는 걸 곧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교통정보센터장님은 의문을 갖는 저희에게 시민들은 이 시스템을 신뢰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민원은 줄이고 오히려 정말 필요한 경우에만 신고가 이루어진다고 얘기했습니다. 더불어 투명성과 신속성 덕분에 시민들의 만족도는 높아져 시스템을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려는 분위기가 자연스럽게 형성되었다고 했죠. 마이크의 표정을 보니 이 시스템이 LA에도 필요할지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된 듯해 보였습니다. 결국 단순히 기술의 도입 여부가 아닌 그 기술을 얼마나 잘 운영하고 신뢰를 얻는지가 더 중요한 문제라는 사실을 모두가 인정할 수밖에 없었죠. 관제센터를 둘러보는 동안 실제 상황을 목격하게 됐습니다. 도로에 작은 고립이 발생했다는 신고가 들어왔는데 신고가 접수되자마자 가장 가까운 제설 차량이 자동으로 배정되었고 10분 만에 현장에 도착해 문제를 해결했죠. 모든 과정이 실시간으로 모니터링되고 기록되었습니다. 더 놀라웠던 건 다음 날이었습니다. 서울의 제설 훈련 현장을 참관하게 됐는데 그곳에서 본 광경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제설 차량들은 GPS와 AI 기반 시스템으로 최적의 경로를 배정받고 있었고 도로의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제설제의 양을 조절하고 있었죠. 특히 제설 차량 운전자들의 전문성이 눈에 띄었습니다. 단순히 장비를 다루는 것을 넘어서 기상 조건과 도로 상태를 종합적으로 판단하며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이들은 정기적인 교육과 시뮬레이션 훈련을 받는다고 했죠. 저희는 사흘째 되는 날 서울시의 빅데이터 센터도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는 과거 10년간의 기상 데이터와 교통 데이터를 분석하여 폭설 발생 시의 최적 대응 방안을 도출해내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시민들의 이동 패턴까지 분석해서 제설 우선순위를 정한다고 하더군요. 센터장님은 이곳저곳 추가로 시스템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저는 센터장님의 말을 듣곤 어떻게 해서 정확도가 90% 이상으로 유지할 수 있었는지 물어보자 한마디로 설명하시더군요. 저희 한국은 시스템이 인간적이어서 이렇게까지 유지할 수 있었어요. 저는 솔직히 센터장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처음에 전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시스템이라는 게 인간적인 실수를 빼기 위해서 도입하는 건데 인간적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유지할 수 있다니 말이 안 되잖아요. 하지만 이 깨달음을 얻기까지 제게는 적지 않은 충격과 놀라움이 필요했습니다. 그날 저녁, 저희는 예상치 못한 상황 때문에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밖을 보니 생각보다 많은 눈이 내리고 있었거든요. 뉴스를 틀어 상황을 파악해보니 전에 LA에서 내렸던 만큼 서울에 폭설이 내릴 거라는 내용이 흘러나오고 있더군요. 저희 팀은 그걸 보며 다음날 마무리 일정을 제대로 소화할 수 있을지 걱정했습니다. 시간당 3cm가 넘는 폭설이면 LA 도시는 이미 완전히 마비될 수준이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서울시의 교통정보센터를 방문하고 나서도 사실 저는 여전히 의구심을 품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리 시스템이 좋다 한들 이런 극한 상황에서는 무용지물이겠지라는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걱정되는 마음에 새벽 4시에 일어나 뉴스를 보니 예상과는 전혀 다른 광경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동이 트기도 전부터 아파트 주민들은 자발적으로 나와 눈을 치우고 있었고 상가 앞은 이미 깨끗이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여전히 눈은 내리고 있었지만 도로는 깨끗했고 버스와 지하철은 정상 운행 중이었습니다. 도저히 뉴스만 보고선 믿기지 않아 직접 거리로 나섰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의 모습을 보니 이전에 센터장님이 얘기했던 말이 바로 이해가 가더군요. 게다가 버스와 지하철의 운행도 약간의 지연이 있지만 정상적으로 운행도 하고 있었죠. 저는 줄 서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실시간 시스템이 가능한 이유는 결국 시민들의 질서 의식 때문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 눈앞에 LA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광경이 있었거든요. 출근 시간, 사람들은 출근해야 돼서 급한 마음을 갖고 있을 텐데도 질서정연하게 줄을 서서 버스를 기다렸고 승하차 시에도 서로를 배려했습니다. LA였다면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려들어 문이 제때 닫히지 못하고 결국 버스가 지연되는 게 일상이었을 텐데 말이죠. 지하철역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실시간 도착 정보가 초 단위로 정확했던 이유는 시민들이 자연스럽게 질서를 지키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시민의식이 있었기에 정확한 배차 간격이 가능했고, 그래서 AI의 예측도 정확할 수 있었던 거죠. 이 깨달음은 곧 더 큰 통찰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눈을 치우시는 어르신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버스 정류장 주변을 꼼꼼히 치우시는 모습이 마치 자신의 일처럼 진지해 보였죠. 호기심에 이끌려 다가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눈을 열심히 치우시냐고 묻자. 제가요, 올해로 71세입니다. 퇴직하고 나서 겨울이 되면 매일 아침 이렇게 제설 봉사를 하고 있어요. 출근하는 사람들이 미끄러지지 않게 하려고 하는 일이죠. 그 순간 모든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완벽해 보이는 서울의 교통 시스템이 인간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이에요. 아무리 정교한 AI가 최적의 제설 경로를 계산할 수 있더라도 이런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없었다면 절대로 불가능했을 일들이었습니다. 이런 작은 배려들이 모여서 전체 시스템의 정확성을 만들어내고 있었던 겁니다. 시민들은 시스템을 신뢰했고 시스템은 그 신뢰에 부응했으며 이것이 다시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이어지는 선순환이 만들어진 거죠. 저희 팀은 이제 진짜 과제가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단순히 한국의 시스템을 무조건 우선적으로 도입하기보다는 그 시스템을 가능하게 만든 시민의식을 어떻게 함께 가져올 수 있을지 그것이 관건이었습니다. LA로 돌아온 저희 팀은 즉시 한국의 새로운 시스템 도입을 위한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저희 팀원 중 한 명의 아내가 CNN 기자인데 그녀는 저희 변화에 깊은 관심을 보였고 직접 취재를 요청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의 경험을 상세히 전달했고 특히 한국 사람들이 보여주던 질서정연한 모습과 밖에서 눈 쓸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찍힌 사진과 영상을 보여주며 지금 운영되고 있는 모든 시스템은 다 뜯어고치고 미국도 한국처럼 변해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녀는 제 얘기를 귀담아 듣더니 이를 특별 리포트로 제작하기로 했죠.
CNN의 취재는 예상보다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한국의 폭설 대응 시스템과 한국 사람들의 시민의식이 상세히 소개되면서 다른 도시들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시민들의 참여도였습니다. 한국처럼 자발적인 제설 작업에 참여하는 문화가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물론 아직 한국과 비교하면 턱없이 모자라긴 하지만요. 그리고 무엇보다 기쁜 건 이사벨라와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졌다는 점입니다. 이제는 제가 한국에 더 자주 방문하게 되었고 딸이 선택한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이해도 깊어졌답니다. 이번에도 한국을 가기 위해 계획을 짜고 있죠. 그래서 그러는데 혹시 딸과 데이트할 만한 한국의 좋은 장소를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매번 이사벨라가 가자는 곳만 따라다녔는데 이번엔 제가 먼저 한국 분들이면 다 아는 곳이라고 생색이나 한번 내보고 싶어 여쭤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1초밖에 안 걸리지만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면 더 좋은 사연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